두 번째, 금속재료시험과 관련된 안전사항. 먼저 재료시험의 안전관리 사항을 볼까요? 자, 1번 방사선 투과장치를 이용한 비파괴 검사할 때, 자, 방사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인체에 상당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안전사항을 보면, 자, 첫 번째 이제 X선 검사 시 납으로 밀폐된 상자 안에서 촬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이런 뭐 X선 같은 것이 바깥으로 안 나오게 해요. 그 다음에 X선 촬영 시 위험지구를 벗어난 위치에서 방사선 표지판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X선하고 뭐 밀폐 상자를 하고 내가 여기서 시험을 실시한다. 그때 이 주위에다가 방사선 표지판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표지판을 군데군데 이제 해갖고 다른 사람들이 접근을 못하게끔. 그 다음에 관전압 상승 속도에 유의해야 됩니다. 여기에 관전압에 따라서 X선의 그 능력이 달라지거든요. 만약 이 관전압 상승 속도가 너무 크다 그러면 여기 X선이 아주 강력한 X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항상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X선 발생 장치에서 정전기 유도작용에서 그거에 의해서 전위 상승이 이것을 고려해 갖고서는 요 전기가 충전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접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요에 그 X선 발생 장치가 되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모든 뭐 전기를 이렇게 뭐 이렇게 꼽는다. 우리가 콘센트를 꼽아도 이것이 전압이 세면은 이 근처에 유도 전류가 생기거든요. 이 유도 작용이 생깁니다. 그러면 유도 작용이 생기어서 다른 부분에 전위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전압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위험성이 있죠. 화재나 위험성. 예. 그러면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접지를 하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충격 시험 시 위상. 자, 충격 시험 같은 경우는 충격 시험기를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시편을 장착해야 되는 거, 그러고 이걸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할 때 항상 요 시험편의 노치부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요것이 정확하게 요 뒤를 때릴 수 있게끔 그래서 중앙에 위치하게 한다.
그 다음에 시험편이 파괴될 때는 이것이 이제 파괴되면서 얘가 이렇게 다 튀쳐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어디로 튀실지 모르니까는 항상 주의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시험기 설치는 수평이어야 되고요. 해머 옆에서 해야 됩니다. 이 옆에서 해야 돼요. 이거를 만약 이쪽이나 이쪽도 하다 그러면 잘못하면 이거 내려갈 때 여기에 사람이 부딪히면 큰일 나죠. 또는 얘가 여기 치고 올라갈 때 여기 서 있다 그래요. 그러면 이게 사람을 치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옆쪽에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노치부 같은 경우는 항상 표면이 매끄러워 가고, 그래서 절삭 흠 등의 균열이 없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험편을 지지대에 올려둘 때는, 시험편을 여기다 이제 올려놓을 때는요, 올려놓고, 근데 이제 이때 해머가 너무 높은 데 있으면은 조금 위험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하냐면요, 약간만 올립니다. 약간만 요만큼만 올려놓고 세팅을 딱 해요. 세팅할 때 요것이 정확한 위치 맞는가, 살짝만 올려놓고 정확한 위치 맞는가 한번 탁탁 해보고, 그 다음에 세팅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그래서 시편을 지지대에 올려둘 때는 해머가 너무 높으면 잘못해서 이렇게 뚝 떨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이거 장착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만 약간만 올리고, 그 다음에 시험편 장착해서 정확한 위치 맞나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해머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충격시험 같은 경우는 온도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인성이 증가하는 거고, 온도가 내려가면 인성이 반대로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온도에 항상 주의해야 되는데, 특별한 지정이 없으면 대부분 상온에서 합니다. 23도 플러스 마이너스 5, 상온을 말하는 거죠. 물론 여기에 특별한 지정이 없는 한입니다. 특별하게 예를 들어서 뭐 영하 50도, 뭐 영하 100도에서도 때릴 수도 있어요. 또는 더 높은 온도에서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거 이제 특별하게 지정을 하는 거죠. 그렇지 않은 한은 평상시는 상온에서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의 불꽃 시험을 할 때, 불꽃 시험 같은 경우는 연삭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으면 연삭기 돌아갈 때 여기다가 불꽃 시험편을 대면 여기서 불꽃이 쫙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험할 때는 뭐 불꽃 같은 게 튀어갖고 튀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잡고 있는 요 시험체가 이렇게 탁 튀거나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할 때는 반드시 보안경을 착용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불꽃이 튀어갖고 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항상 옆에 서서 하는 겁니다. 모든 거는. 이렇게 회전하는 물체 같은 게 이런 것도 대부분 다 옆에서 하는 거예요. 옆면에 서서 작업한다. 그 다음에 요거 할 때 시험편을 놓치면 안 되죠. 여기다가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편을 꽉 잘 잡고 있어야, 잘 잡는다고 해서 꼭 세게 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거 시험편은 꼭 잡고 여기 대는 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꽃 시험 시 누르는 압력이 일정하게 되는데 넌 너무 이제 세게 누르는 거 아니죠. 잡는 건 꽉 잡되 여기 되는 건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숫돌의 이상 여부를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돼요. 숫돌이 만약 예를 들어서 동그랗지는 않고 여기 중간에 어디가 패였다 그래요. 그러면 시험편 됐을 때 이 부분에 가서 탁 튑니다. 이런 부분에 가서. 그래서 이상 여부를 항상 점검해야 되고, 그 다음에 회전하고 있는 연삭기는 손으로 정지시키면 안 되죠. 완전히 정지될 때까지 그냥 그대로 놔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라인더를 처음에 시험 가동합니다. 한번 이렇게 싹 돌려보는 거예요. 싹. 그래서 한번 돌려보고, 그 다음에 돌려보면 내가 뭐 떨림이나 뭐 그런 거 이상 유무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 이상 유무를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편을 갖다 대는 거죠. 그리고 만약 정전이 됐다 그러면 전 스위치를 바로 꺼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위치를 안 끄고 있으면요, 안 끄고 있다가 이제 이것이 이제 정지됐습니다. 그렇다가 갑자기 다시 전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얘가 회전을 해버리죠. 그러면 회전하는데 잘못해서 모르고서는 이걸 뭐 수리를 한다고 이걸 꺼냈다 그래요. 그럼 그때 갑자기 돌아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정전이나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면 항상 이제 스위치를 끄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피로시험 시 주의사항. 피로시험은 시편은 좀 정확하게 고정하고요. 역시 또 회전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하중을 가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회전 피로시험을 한다 그러면 회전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중을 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중은 항상 회전하고 있을 때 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험편에 만약 부식 부분이 있다 그러면 부식 부분으로 응력 집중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응력 집중에서 부식 피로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부식이 되지 않도록 표면이 매끄러워야 됩니다, 항상. 그 다음에 응력 조정 같은 경우는 작은 하중을 가급적이면 작은 하중을 반복적으로 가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압축 시험할 때는, 압축 시험은 이제 누르는 거니까 누르다 보면 시험체가 파괴되면서 옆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비산이죠. 예. 비산돼서 잘못하면 시험자한테 맞으면은 좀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비산에 주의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금속 조짐 시험에서 시험편 제작할 때도 시험편은 가급적이면 평활하게 해야 되죠. 평평하게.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이 평활하게 돼야지. 예를 들어서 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쪽은 길고 이쪽은 뭐 짧고 또는 뭐 이것이 울퉁불퉁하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시험편 절단하고 연마할 때, 시험편이 있으면 요만큼을 시험편 채취를 하잖아요. 이때 채취할 때 이것이 열영향을 받으면 안 됩니다. 열영향을 받으면 조직이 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열영향을 받지 않도록 한다. 그 다음에 시험편 제작할 때 시험편을 역시 견고하게 고정해 갖고 그러고선 잘라내야 되죠. 그래야 뭐 튀지 않고. 그 다음에 만약 부식할 때 부식액이 피부에 묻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묻었다 그럴 경우는 곧바로 씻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철강 부식액 같은 경우는 질산 알코올이잖아요. 나이탈이. 그러니까 질산이 피부에 묻으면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 묻었다 그러면 이제 곧바로 흐르는 물로 씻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현미경 사용할 때, 자, 현미경은 운반할 때는 전 항상 똑바로 세워서 운반해야 된다. 가끔 보면 현미경을 뭐 현미경 위에를, 현미경에 만약 이렇게 있다 그래요. 이렇게 있고 놓는 게 있다 그러면 밑에 바닥에 있다 하면 여기를 들고 거꾸로 이렇게 듭니다. 거꾸로 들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관찰을 할 때 보면요, 맨 처음에 저배율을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고배율로 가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료 관찰할 때는 우선 대물 렌즈가 먼저 시료에 가깝게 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천천히 올리면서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미경 조작은 무리한 힘을 가하면 잘못하면 렌즈 이송장치 같은 것이 파손되고 또는 렌즈 끝에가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무리한 힘을 가하지 않고, 그 다음에 렌즈를 더럽히지 않고, 그리고 사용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데시케이터에서 넣어서 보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편을 절단할 때 조직 손상을 막기 위해서 냉각수를 사용한다고. 이 얘기는 여기 있었죠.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열 영향을 받지 않게. 그 다음에 작업 공구의 안전수칙을 잘 지킨다. 그 다음에 연마할 때, 시편 연마할 때 시편이 옆으로 튀어나가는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폴리싱 할 때, 그때 이제 시험편이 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주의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전 각종 현장 안전사항입니다. 뭐 현장 점검은 정해진 안전 통로를 하고, 그리고 절대로 뛰면 안 되죠. 그래서 현장 가보면 항상 페인트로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선이 그려져 있으면 이 선 안쪽으로만 이렇게 뭐 통행해라, 그런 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차는 뭐 주차선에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재조사할 때는, 재조사는 이제 예방 및 재발 방지 차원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출입금지 구역 같은 경우는 안전장치가 항상 설치되어 있어야죠. 그래야지 외부인이 출입을 못합니다.
그 다음에 불안정한 행동. 불안정한 행동 같은 경우는 작업 방법이 잘못된 것이고, 불안정한 상태는 작업 상태나 또는 작업 전 안전 조치를 하지 않았을 때, 이럴 때가 이제 바로 불안정한 상태거든요. 예를 들어서 보호구를 착용 안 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죠. 그래서 바로 불안정한 상태는 현재 작업의 그 상태가 불량하다는 얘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용접이나 또는 불꽃 시험을 하는데 그 옆에 예를 들어서 그 인화성 물질이 있다 그래요. 그러면 그 불꽃에 의해서 인화성 물질이 닿으면은 거기서 화재가 일어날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걸 치우고 해야 되는데 안 치우고 한 거니까 뭐냐면 작업 상태가 불량해요. 그러니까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불안정한 행동은 내가 행동을 잘못한 겁니다. 네, 행동 자체를 잘못해갖고 사고가 나는 게 불안정한 행동이에요. 자, 그 다음에 뭐 자체 점검할 때는 위험성이 크거나 긴급한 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재해가 많이 발생했다 그러면 바로 응급조치하고 119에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가연성 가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폭발 한계값에 4분의 1 이하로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가스가 새나 안 새나는 압력계를 보면 알 수 있겠죠. 가스가 새고 있으면 압력계가 보면 하락합니다. 그러면 전 점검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차량 운전자나 또는 고소작업자면 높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고소하면 높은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안전벨트를 반드시 착용해야 된다. 그 다음에 각종 보호장구로 보호할 때는 이런 것 등하고 같이 보호하면 안 되지. 그러면 이런 것 등이 보호구를 오염시키죠. 그러면 해서 인체에 해를 끼칩니다. 그래서 저는 보호구 보호할 때는 아마 요 뒤에 어디 나오는 것 같은데요. 뒤에 나오면 이제 이따 같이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산업재해 예방하려면 계획 단계부터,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해야지, 계획부터 잘 세워야지 산업재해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감소한다. 그 상태에서 만약 연소가 일어난다 그래요. 그러면 그럴 때는 저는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되죠. 즉 뭐냐면 C가 O하고 반응을 해서 CO2로 되는데, 이때 공기가 부족하면요. 만약 이것이 이렇게 있을 경우 2분의 1 O2로 있을 때는 이때는 CO로 반응하는 거죠. 2분의 1 O2로 있을 때는. 다시요.
만약 얘가 2분의 1 O2로 있을 때는 이렇게 반응할 때는 이쪽 이렇게 CO로 이렇게 반응되는 거죠. 그러니까 산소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을 때죠. 그럴 때는 CO, 요 CO 가스가 일산화탄소죠. 그래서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일산화탄소. 자, 이거 일산화탄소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옵니다. 자, 이거 보면 16번에 있죠. 이 일산화탄소는 인체에 흡입되면 적혈구의 산소 이동을 방해한다는 거죠. 우리 적혈구는 Fe 이온으로 구성됐어요. Fe 플러스 이온. 그래서 여기에 산소가 결합되면, 산소가 결합돼서 산소를 갖고서는 저쪽으로 FeO가 되거든요. 요 FeO 상태로 가서 이제 뭐 우리 인체를 돌아다니죠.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곳에 산소를 공급합니다. 만약 뇌다 그러면 뇌에 산소 공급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흡수하면은 CO 가스가 요 산소를 이쪽으로 결합을 못하게 하고 이쪽으로 결합합니다. 산소가. 왜 그러냐면 산소가 이거와의 친화력이 더 커요. 그러니까 친화력이 큰 쪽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CO2가 되고 Fe는 그냥 Fe 이온은 그냥 돌아다니죠. 그러면 이 상태로 갖고 뇌로 갔다 그래요. 그러면 얘는 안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뇌로 산소를 공급 안 하고 그냥 이산화탄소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산소를 공급해야 할 Fe 플러스 이 이온, 이 이온은 그냥 그대로 갔다 오는 거죠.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산소 결핍, 우리가 예를 들어서 높은 곳에 올라가면 뭐 산소가 부족하고 그래서 머리도 아프고 뭐 토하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런 게 이제 산소 결핍인데, 그래서 산소 보통 결핍이다 그러면 산소 18% 이하를 말합니다. 우리가 산소는 보통 대기 중에 21% 정도 있다 그러죠. 20에서 21% 있는데 이때 18% 이하면 산소 결핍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아프고 그런 느낌을 이렇게 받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게. 그러면 여기에 산소가 결핍된 장소로 갈 때는 이런 데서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산소 공급기가 있는, 그러니까 산소 탱크가 있는 거기에 이제 송기 마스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소 공급기하고 연결된 그 마스크가 있거든요. 요 이제 송기는 바로 공기를, 여기 산소를 공급하는 겁니다. 그런 마스크를 착용하고 해야지. 그래야 산소 결핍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 땀을 많이 흘렸다. 그러면 염분하고 수분이 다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탈수 증상이 일어나는데, 그럴 때 이제 수분과 염분을 같이 공급해야 되죠. 수분만 공급하면 안 되고 염분도 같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 돌출부가 있다. 돌출부가 있으면 작업자가 그곳에 부딪히는 사고의 위험이 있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항상 돌출부를 가린다든지 아니면 거기다 무슨 표시를 해놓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물 소화제가 뭐 물의 증발 효과 때문에 냉각 효과가 가장 크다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소음의 단위는 보통 데시벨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방사선은 큐리 또는 렌트겐, 라드, 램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조도 있죠. 조도, 빛의 단위는 룩스로 나타나죠. 룩스 또는 룩스 이렇게 나타나죠. LX 또는 LUX 이렇게 룩스로 나타내는 겁니다. 빛의 단위는. 그 다음에 각종 기계, 특히 회전하는 기계 같은 경우는 장갑을 착용하면 이때는 잘못하면 장갑에 빨려 들어가서 큰 사고가 납니다. 그 다음에 배선이나 용접 같은 거 할 때 이때 이제 그런 용접 호스 같은 것이 있으면 그 용접 호스에 사람이 걸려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 통로에는 배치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각종 가스용기는 항상 세워서 보관을 해야겠죠. 그래서 눕혀서 보관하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각종 장비는 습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서, 제가 아까 앞에서 그런 각종 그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저기가 있었죠. 뭐 부식성 액체니 유기용제니 기름 또는 뭐 산과 같이 보관하지 않는다겠죠. 그래서 이제 바로 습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윤활제 같은 경우, 윤활제 같은 각종 기계 윤활제 같은 경우 윤활제가 인화점이 낮으면은 이건 이제 마찰에 의해서 온도가 상승해 갖고 화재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인화점이 높아야 된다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염산 같은 거 취급할 때, 그래서 염산이나 질산 같은 거 그런 거 산을 취급할 때는 물론 좀 방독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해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각종 기름때가 묻습니다. 그럴 때는 벤젠이나 휘발유로도 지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벤젠, 휘발유 등의 유기용제를 사용하는 거다. 자, 개념 잡기 문제 보겠습니다. X선 투과 시험에서의 안전 및 유사항으로 틀린 것은 촬영 시에는 접지를 확실히 한다. 맞죠? 그 다음에 관전압 상승 속도에 유의해서 탐상기를 사용한다. 이게 관전압이 너무 갑자기 올라가면 안 된다겠죠. 그 다음에 X선 촬영구역은 위험 표지판을 설치할 필요가 없다. 아니죠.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틀렸습니다. 그 다음, 자, 현미경 조직검사를 실시하기 위한 안전 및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현미경은 정교하기 때문에 렌즈는 데시케이터에 넣어 보관한다. 맞고요. 그 다음에 시험편 연마 작업 시에는 시험편이 휘지 않도록 단단히 잡는다. 맞죠? 시편 절단 시 냉각수를 사용하지 않으면 아닙니다. 냉각수를 사용해야 되죠. 냉각수를 사용해야지, 그래야지 열영향이 없지요. 그러니까 3번이 틀렸고.
그 다음에 충격시험 시 유의해야 할 안전사항으로 틀린 거는 브레이크 장치 이상 유무를 한다. 충격시험을 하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다 시편을 놓고 여기 해머가 이렇게 탁 때리고 지나가면 얘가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계속 한참을 왔다 갔다 하다 나중에는 저절로 멈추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에 브레이크 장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 움직임을 멈추게 하는 브레이크 장치. 그래서 역시 이 브레이크 장치가 작동이 되나 안 되나 그런 것도 이제 뭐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브레이크 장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편 홈이 중앙에 위치하는지 확인한다. 정중앙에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시험기 설치 상태가 수평을 이루고 있는지 확인한다. 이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장치에 부하가 걸리도록 하면 부하가 걸리면 안 되죠. 그 다음에 해머 정면에 있으면 안 되죠. 측면에 있어야 되죠. 측면에. 측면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 4번이 틀렸습니다. 근데 답이 3번이 되네요. 답이 틀렸습니다. 답이 4번입니다. 답을 교정하겠습니다. 4번으로. 3번은 다시 한번 보면 3번은 이상이 없습니다. 설치할 때 항상 모든 기계는 수평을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보면 이건 맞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해머는 정면에서 하면 안 된다 했죠. 항상 옆에서 해야 됩니다. 옆에서 시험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각종 어떤 장치든지 부하라는 얘기는 과하중이 걸리는 거거든요. 과도한 힘 같은 것이 걸리지 않으면, 걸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틀렸어요. 걸리도록 하며가. 그 다음에 정면이 아니라 측면이라고 했죠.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4번으로 수정해 주세요.